간다 간다 형 간다.
하고.
어 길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가 이겼는데 지금 여기랑 하는 거네.
아, 그랬나?
이게 삼, 이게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삼이야.
아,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우리가 사.
사. 자, 그리고 여기한테 한번 져. 헤딩으로 졌어 여기서.
사람 잡아 사람 잡아.
네, 상견이네.
여기서 들어가는데 얘네가 이겨.
네.
삼 패가 되잖아. 어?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 졌고 여기가 들어갔잖아.
올라가 올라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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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이 내꺼.
그럼 우리가 오 승이 되잖아.
이렇게 되고
여기가 사 패. 그 다음에
수제 안 돼요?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여기랑 또 이게 하니까 여기서 이겼을 거예요.
했는데 여, 여기가 또 이겼잖아.
우리가 이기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겼다고.
우리가 이기고 이게 이게 지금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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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그러네. 그래, 맞아 맞아.
어, 여기가 여기가 우리가 이기고 여기가 사 패가 되고
그
상진 야.
다음에 네. 쟤네가 되잖아. 그 다음에
나이스.
오.
그 다음에 우리가 나가 우리가
이게 더 내가 건들면 나갈 것 같더라.
이게 여기가 이기고 여기가 이제 오 패가 되고.
여기 여기 여기가 이기고
야 니네 뭐하냐?
점수 계산하고 있어.
아 그러면 아
진짜 끝, 끝나지 않았나요? 시간?
어.
아, 양훈이 형 차요. 어.
없어 안 맞는 거지.
우리 먼저야 우리 먼저.
일단 처음에서 그 다음 것까지 맞아요. 그 삼 승까지는
그지?
아니 형네 육 승이 맞나 보지.
맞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막아볼까?
우리 이 승은 확실히 맞지.
어, 키퍼 누가?
왜냐면 형네 우리한테 두 번 졌잖아.
아, 내가 막을래 내가 막을래.
그 승 있나?
그래 그래.
승일 거 같은데?
그래 젊었으니까 낫지.
한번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아 씨. 아 그거 왜 양보했을까 진짜.
그다음에 빨리 빨리 다시 해보자. 삼 승 이 패 일 여기까지 맞아.
삼승
그다음에 여기 둘이에서 여기가
오, 이, 네.
네.
어, 야야, referee 좀 해라.
네, 눌러줘 눌러줘.
하고 우리가 또 들어가서 이제 잡잖아.
아 그거 때려 오른발로 때렸어야 되는데 그냥.
아,
아.
아, 나이스.
와,
자, 그다음에 여기 여기가
그럼 여기랑 해서
지호야 네가 마무리해.
이기고 헤딩으로 진 거.
이기고 우리 지고. 응. 그럼 여기 여기에서 여기가 이기고
그다음에 여기랑 해서 여기가 이기고
젠장.
여기 삼 패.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그다음에
쌍만 위에 맞았어.
해서 이기고.
우리가 이기고 오 승
음, 여기가 사 패, 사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아니야?
오 승 사 패.
패, 됐죠?
그다음에
여기, 여기랑 이제 하고 지금 우리가 지지.
또 져.
여기 아,
여기서 아, 아니야 아니야.